순환경제라는 말을 하고 있어서 요즘 해외에서는 쓰레기를 가지고 건물을 짓는 경우가 많거든요.
음.
쓰레기를 찾아라, 재활용할 수 있는 그걸 건축물로 다시 재활용 어떻게 할 수 있을까, 이런 순환경제 개념이 굉장히 많이 도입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 어떤 하나의 자재가 만들어져서 자기 수명을 다해서 소각되고 매립되기 전에 자기의 성능으로 계속 재활용이 되던가 아니면 다른 성능으로 바뀌면서 재활용이 되더라도 결국은 재활용하는 시스템을 또 만들어가는 것도 국가가 앞으로 해야 될 일들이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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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이제 또 재활용하는데 너무 에너지를 많이 쓴다. 이게 정말 좋은 거냐, 이것도 또 봐야 되거든요.
음. 그쵸. 네.
그래서 어떤 거 하나 딱 좋다 나쁘다 꼬집어서 말할 수는 없지만 이런 모든 과정들을 보편적인 안목으로 또 객관적으로 우리가 만들어가는 그 시스템은 우리 세대도 있지만 다음 세대 친구들이 또 해야 되는 일들이 아닌가.
음. 음. 네.
그래서 상당히 좀 미래지향적인 안목으로 앞으로 이 건축계에도 어떤 일들을 해야 된다라는 비전을 좀 수립하고 알앤디도 하고 스타트업 창업도 하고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그런 것들이 이제 언젠가는 의무화가 되고 보편화가 될 수 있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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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